안녕하십니까? 자, 이제 제육 편 형법 문제를 풀어야죠. 우리가 각 편이 끝날 때마다 문제를 풀고 있죠. 어, 각 편을 마치고 문제를 푸는데, 여러분들 만약에 한 편이 너무 분량이 많으면, 가령 민법 같은 경우는 편이 거의 백 페이지가 되잖아요. 그런 경우는 제가 문제에서 장별로 이렇게 분류를 해놨으니까, 예, 가령 민법 제일 장 서론 학습을 하시고 일 장 문제 풀고, 민총 학습하시고 문제 풀고, 물권법 학습하시고 문제 풀고, 이렇게 해도 되죠. 예, 유통성 있게, 융통성 있게. 너무 분량이 많아. 이걸 다 고, 공부하고 문제 풀려니까는 이거 뭐 나눠서 막 며칠을 내용을 공부해야 되는 상황이면 내용 공부하다가 문제 다 잊어버려요. 그죠? <clears throat> 자, 그렇게 되니까, 아, 요령껏 하는데, 이제 형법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요. 그죠? 문제도 많지 않고. 그러니까 형법 전체 일, 이, 삼 장을 다 공부하시고 문제를 풀어도 된다. 근데 방금 이전 시간, 그 이전 시간에 형법 공부했으니까 쉽게 문제 풀 수 있겠죠? 자, 갑니다. 제일 장 형법 서론에 관한 문제. 그러니까 뭐 기본 개념하고요. 죄형법정주의 내용하고 어, 적용 범위에 관한 문제겠네요. 먼저 음, <clears throat> 일 장 일 번입니다. 다음 중 형법상의 원칙으로 보기 어려운 거. 형법상의 원칙이면 뭐예요? 죄형법정주의를 얘기하겠죠? 어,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죄형법정주의 맞고, 형벌법규 소급의 원칙이에요. 형벌법규는 소급하면 안 되는 게 원칙이에요. 형벌법규 불소급의 원칙이죠. 그러니까 이 번 틀렸네. 그 다음에 삼 번 죄형법정주의 내용 중에 유치해서 금지 원칙이 있어요. 고무줄 형법 안 된다고 그랬고, 일사부재리, 한 번 재판을 받아서 처벌받은 사람이 다시 또 어, 처벌받은 사람에 대해서 또 처벌하면 안 되겠죠. 일사부재리. 헌법에 있죠. 헌법 십삼 조 일 항에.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하여튼 이 번이 뭐 워낙 확실하게 틀리는 거니까 다른 거 몰라도 이 번이 정답은 구할 수 있겠다. 이 번. 자, 죄형법정 내용이 아닌 거. 어, 이거 뭐 따끈따끈하네요. 어, 죄형법정 내용 뭐 있어요? 첫 번째, 법률주의, 관습형법 금지. 두 번째, 에, 소표 금지. 세 번째, 명확성의 원칙. 네 번째, 유치해서 금지 원칙. 그 다음에 적정성의 원칙. 그 중에 에, 내용이 아닌 거 찾는 거예요. 소급표 금지 맞고, 관습형법 금지 맞고, 유치해서 금지 맞고, 상대, 우리 앞에서 그 명확성 원칙에서 어디까지 형된다고 했어요? 상대적 부정기형. 상대적 부정기형은 형을 선고할 때 장기와 단기를 구간을 주어서 선고하는 것까지 허용되지만, 아예 구간도 주지 않고 그냥 음, 절대적 부정기형으로, 즉 정기형이 아닌 거죠. 그냥 징역에 처한다, 이런 거 안 된다 그러죠.
그러니까 답은 사 번이겠고요. 이미 내용 설명드리면서 어, 살펴봤고, 삼 번. 일본인이 독일 내 공원에서 대한민국 국민을 살해했대요. 그러니까 일단 속지주의 원칙이니까 속지주의에 하면 독일은 대한민국 영토가 아니니까 속지주의 적용이 안 되네요. 그 다음에 속인주의가 있는데 가미하는 속인주의는 범인이 대한민국 국민이어야 되는데 범인이 일본인이니까 또 안 되고요. 그러면 대한민국 형법을 적용하려면 한국인이 살해를 당했으니까 대한민국 국민이 피해자니까 보호주의는 적용이 되겠네요. 보호주의. 주거침입죄 여기 왜 나와? 예, 그죠? 삼 번에 삼 번. 사 번. 자, 미국 항구에 정박 중인, 그러니까 원래 속지주의 이 조는 적용이 안 되네요. 근데 우리나라 선박이니까 기국주의에 의해서 기국주의가 적용될 수 있고, 그 다음에 선적 작업을 하던 일본인 선원이 미국인 살해했으니까 속인주의 적용이 안 되고, 따라서 어, 이런 경우는 사 조에 의해서 기국주의가 적용되니까 속지주의 연장으로 볼 수 있죠. 어, 그러면 옳은 것은 일 번 세계주의, 여기 세계주의 이상은 아니고요. 세계주의는 이제 인류 보편적인 뭐 반인륜 범죄에 해당하는 거고, 살인죄가 반인륜 범죄는 아니죠. 사실 뭐 그 집단 학살 이런 것들이 반인륜 범죄고요. 일본이 범한 범죄는 우리 형법 처벌이 불가능하다, 이거 아니고, 속지주의 원칙에 따라 우리 형법의 처벌이 가능하다. 이건 사 조의 속지주의죠. 그러니까 기국주의라고 하는 거. 미국 내에서 범한 범죄는 미국 형법만으로 처벌이 가능하다. 그건 아니죠. 자, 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형법 총론 부분. 형법 총론 부분은 이제 두 개의 절로 나눴어요. 일 절이 기본적으로 뭐죠? 범죄, 즉, 형법, 형법은 범죄와 그 다음에 형벌 이렇게 됐으니까 이 절, 범죄론, 그 다음에 형벌론 이렇게 됐다고 그랬죠? 자, 갑니다.